자, 2번 문제는 부가가치세와 관련된 실무 문제입니다. 1번은 전자세금계산서 발급 문제로서 보니까 구매확인서에 제품을 공급했어요. 그러면 여러분 구매확인서에 의해서 했으면 여러분 영세라는 것은 알겠죠? 영세. 공급하고 매출과 관련된 영세는 12영세로 하시고요. 매입 매출전표에 입력을 하래요. 복수거래로 이용할 것. 여기다가 여러분 품명 이렇게 종류가 서로가 다르기 때문에 복수거래 상단에 복수거래를 눌러서 이걸 입력을 해줘야 되겠죠. 두 개를 다. 그리고 뭣도 하라 그랬냐면 아래 전자세금에서 발급하고 전송까지 하래요. 그러면 자, 여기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12영세 상단에 여러분 방금 복수거래를 입력을 하면 4,500만원 이렇게 나오겠죠. 요거 외 해가지고서 그 다음에 외상 매출금, 제품 매출 이렇게 분개가 되고, 여기서는 복수거래로 입력한다는 거 좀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전자세금 계산서 발행 및 전송하는 것은 추가적인 설명 안 해도 되겠습니다. 그것은 여러분들이 너무 많이 연습을 했기 때문에 그만 FAT 1급에서 나오는 문제니까요. 다음 2번 문제. 2번 문제는 수정하는 문제입니다. 이것은 별 표시치고 연습 많이 하셔서 완전히 숙달하시길 필요가 있습니다. 자, 수정전자세금계산서인데요. 반드시 시험에 나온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문제를 봤더니 제품을 공급했어요. 그리고 120개인데 담당자 실수로 100개로 기재했다. 아, 잘못했네. 그러죠? 그러면 수정 사유를 선택하여 기재사항 착오에 따른 수정전자세금 계산서를 발급 전송하시오. 그래요. 그럼 지금부터 어디로 가야 하는지 다 같이 한번 보도록 합니다. 여러분들이 프로그램 따라서 할 수 있으면 지금 한번 이 문제는 따라와 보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자, 매입 매출전표 6월 22일을 일단은 선택합니다. 매입 매출전표 들어가서 6월 22일 전표를 선택하세요.
그러면 일단은 그 전에 분개가 나올 거예요. 그럼 6월 22일 날 분개가 나올 거고 그걸 체크를 하고요. 여기서 선택한다는 게 체크가 돼야 돼요. 그 다음에 상단에 수정세금 계산서라고 메뉴가 보이나요? 찾았습니까? 예, 예. 수정세금 계산서를 일단 클릭을 해야 돼요. 그러면 이런 수정세금 계산서 이런 메뉴가 떠요. 이렇게 떠요. 이런 메뉴가 수정 사유가 있는데 수정 사유, 여기에 수정 사유를 클릭하면 이게 1번에 기재사항 착오, 정정, 착오 항목, 여기서는 여러분 공급가액이 지금 변경된 거죠? 공급가액 및 세액, 이걸 선택하세요. 그리고 확인 눌러보세요. 그러면 창이 여러분 당초분 하나 뜰 거고요. 수정분 하나 뜨죠? 당초에 100개, 수정분은 마이너스 100이라고 자동으로 떠요. 그러죠? 그러면 이게 무슨 얘기냐면 그 전에 했던 거 취소가 된 거예요. 그러면 이제 올바른 것을 입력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일 밑에 수정분 해가지고서 날짜를 직접 씁니다. 6월 22일 과세의 미니 공기청정기 그대로 써주시고 수량이 100개가 아니라 몇 개? 120개로 수정해 주시면 돼요. 그리고 단가는 똑같잖아요. 그래서 금액이 1200만원 이렇게 수정하는 거. 요거 연습 좀 많이 필요하다 이 얘기예요. 요것은 반드시 시험에 나오는 단원 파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확인하면 돼요. 그러면 바로 어떻게 6월 22일 수정분이 입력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그 전에 여러분 10일 과세는 마이너스 음수로서 취소전표 하나가 뜨고요. 그 다음에 10일 과세에서 수정한 거 있잖아요. 지금 입력한 1200만원짜리가 떠요. 분개는 똑같으니까요. 금액만 변동됐어요. 금액만 변경됐고, 그 다음에 이제 수정 이렇게 두 건이 여러분 미전송 상태가 이제 조회되는 거죠. 두 건이. 그러면 이것도 국세청에 전송하는 거 방법은 똑같아요. 두 건을 다 국세청에 전송을 해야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수정 가가지고서 직접 수정해야 한다는 거. 이게 여러분 연습이 많이 필요로 하는 단원입니다. 다음.
요번 파트는 전산세무 2급에서 했던 내용과 똑같으니까 수출 실적 명세서가 나왔어요. 수출 실적 명세서에 우리가 신고번호 동그라미 쳐놓으시고요. 신고번호. 그 다음에 여기서 또 중요한 게 뭐가 있어요? 그래서 신고번호에다 동그라미 한번 칠까요? 신고번호. 그 다음에 밑으로 조금만 내려서 여기 이제 그 금액들이 신고 가격이 있고요. 총 신고 가격이 있고요. 그 다음에 결제 금액이 있어요. 여러분들은 여기에 다를 수 있어요. 그런데 지금은 다 똑같아서 상관이 없지만 반드시 결제 금액으로 회계 처리를 해야 합니다. 15,000달러를 수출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지금 키포인트가 뭐냐면 자료 1번부터 한번 보면 미국의 블루 회사의 제품을 선적지 인도 조건으로 직수출하고 신고한 수출 신고 필증이다. 수출 계약은 7월 10일 날 했고 수출 대금을 7월 15일 전에 원화로 환가하여, 여기에 키포인트네요. 환가를 다 했어요. 그런데 우리가 선적일은 7월 20일이잖아요. 별표시 선적일, 원칙은 선적일의 환율로 해야 되거든요. 그런데 선적일 이전에 원화로 환가했다면 그럼 환가한 그 금액으로 해야 한다는 거지요. 그러면 7월 20일 날 환율로 쓰는 것이 아니라 7월 15일 날 돈 먼저 받아버렸잖아요. 원화로 환가했기 때문에 7월 15일의 환율 요거 1210원으로 써야 한다는 겁니다. 다음 수출 실적 요거 거래 자료를 먼저 선적일의 거래 자료를 입력하래요. 7월 15일의 거래 자료를 참고하여, 여러분 우리가 이제 선적일 날짜가 7월 20일이잖아요. 7월 20일 날 회계 처리를 하는데 7월 15일 날 요거 참고해서 회계 처리하라는 거예요. 그러면 7월 15일 날 돈을 먼저 받았다는 얘기죠. 그럴 때는 여러분 선수금으로 되어 있을 거예요. 회계 처리가. 다 같이 무슨 금으로 되어 있다고? 선수금. 요거 여러분 중요해요. 7월 15일 날 선수금으로 되어 있을 거라는데 이것을 원화로 환가했으니까 선수금을 정리해주는 문제를 차변에 7월 20일 날 선수금이 와야 될 거고요. 그 다음에 대변에는 뭐가 돼요? 제품 매출이 되나요? 네.
제품 매출. 자, 문제를 추가적으로. 그 다음에 수출 실적 명세서 작성하고 부가세도 작성하래요. 한번 볼까요? 여기 나왔네요. 여러분들이 방금 그 날짜에 가보면 7월 15일인가 가보면 여러분 선수금이 대변에 있을 거예요. 선수금, 그것을 선수금을 정리하는 문제라고 그랬죠? 여기 차변으로 이렇게 선수금. 그리고 제품 매출, 돈은 그때 받았잖아요. 미리. 그러니까 제품 매출은 7월 20일 날짜라는 거고요. 유형은 16 수출로 하는 거고. 자, 이 금액을 어떻게, 얼마, 1815만원 어떻게 나온 금액일까요? 공급 시기가 도래하기 전에, 되기 전에 원화로 환가한 경우에는 환가한 금액을 과세 표준으로 한다. 이거 환가한 금액이에요. 환가한 금액. 그러면 환가한 금액은 다 같이 바로 갈까? 자, 좀 전에 환가가 여러분 문제가 1210원. 여러분 1210원 곱하기 몇 달러라 그랬어요? 몇 달러? 결제 금액 15,000달러. 그러면 여러분들이 직접 계산기로 한번 확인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1210원 곱하기 15,000달러. 그러면 1815만원 이렇게 나오나요? 1815만원 나옵니까? 1815만원. 예, 금액 맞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에서 선수금으로 회계 처리된다는 거, 요거 여러분 선수금으로 회계 처리된다는 거 여러분 요거 꼭 기억해야 돼요. 요거 연습 많이 틀려요. 제품 매출하고 선수금 돈 먼저 받아버렸으니까 지금 받을 거 하나도 없잖아요. 선수금 부채 정리만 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그 다음에 수출 실적 명세서를 작성하라 그랬으니까 7월부터 9월 들어와서 수출 신고번호 그대로 입력하고요. 선적일자로 그대로 선적일자는 7월 20일이죠. 요거 미국 환율 1210원, 그 다음에 우리가 15,000달러, 그러면 여기에서 1815만원이라고 자동으로 주어지고 있습니다. 수출 실적 명세서도 작성하라 그랬고요. 그 다음에 또 뭐 작성하라 그랬냐면 부가세 신고서도 작성하라 그랬어요. 부가세 신고서도 여러분 가보면 이익 예정으로 가서 여러분 영세에 와서 여러분 6번에 1815만원이라고 여러분 메인 매출 전표에다가 우리가 입력을 했다면 자동으로 들어오지 않겠나요? 예. 자동으로 들어오겠죠? 예. 만약에 안 들어왔다면 여러분들이 직접 입력해 줘야 되겠지. 이렇게.
다음 4번 문제 한번 봅니다. 건물 등 감가상각 자산 취득 명세서는 너무너무 간단하고 쉬운 문제여서 예전에는 출제가 되지 않았어요. 여기 그냥 너무나 간단하니까 그냥 보고 그냥 입력만 하면 되는 거고, 아니면은 전표에다 입력만 하면 자동으로 들어오는 거예요. 불러오기만 하면. 근데 지금 여러분 이것은 내용을 복잡한 것 같지만 아주 간단한 문제고 점수를 주기 위한 그런 문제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자, 이걸 작성하고 부가세 신고서도 작성하라 그랬어요. 그래서요, 여러분 기계장치가 있고요. 기계장치를 지금 뭐 했냐? 외상 미수 있고요. 기계장치를 샀어요. 그 다음에 화물차도 구입했어요. 두 번째는 화물차를 구입했네. 2천만 원짜리. 그 다음에 세 번째 문제를 보면 노트북을 구입했어요. 그런데 내용을 왜 이걸 문제를 안 풀고 내려가냐? 자료 설명을 보려고 그래요. 자료 설명 다 같이 1번 자료를 보면 1번은 자, 공장에서 사용할 기계를 구입하고 전자세금계산서를 수취했다. 그러면 여러분 이것은 50일 과세라고 해야 되는 거지요. 50일 과세. 다음 그러면 50일 과세에다가 직접 여러분들이 입력을 해본다면 방금 그거 보고 유형에 50일 과세 했잖아요. 기계, 그 다음에 공급가에 입력하고, 그 다음에 혼합으로 입력하고, 외상으로 아까 돼 있어서 그걸 뭐라고 하면 돼? 미지급금. 이거 입력만 하면 되잖아요. 50일 과세 유형을 선택할 수 있으면 되겠어요. 어려운 거 아니에요. 자료 2번 봅니다. 이제 자료 2번은 화물차를 구입했어요. 전자세금 계산서다. 화물차를 구입한 것은 매입세 공제 받을 수 있는 거지요. 50일 과세를 선택하면 되겠다. 그지요? 50일 과세. 그러면 여러분 지금 금액을 확인 한번 해볼까? 예, 요거죠? 예, 50일 과세, 그 다음에 2천만 원짜리, 그리고 여러분 차량 운반구인데 여러분 요것은 예상 매입금 쓸 수가 없고 미지급금이라고 해야 되는 거 맞죠? 예, 예. 그러면 가서 회계 처리하는 걸 한번 볼까요?
자, 50일 과세 화물차 2천만원, 그 다음에 거래처 입력하고 혼합으로 입력하고 차량 운반구 2천만원, 미지급금은 2,200만원. 이것도 어려운 거 아니잖아요. 다음 이제 여러분 아주 틀리기 쉬운 게 하나 있어요. 여러분 바로 몇 번이냐면 3번이에요. 자, 개인 3번 잘 봐보세요. 3번 별표 쳐놓으시고 자료 3번은 대표이사가 개인적으로 사용할 목적으로 노트북을 구입했어요. 그러면 여러분 업무 무관이라 그래서 우리가 전산회계 K랩에서는 전산세무 여기서는 요거 불공으로 입력했어요, 여러분. 불공으로. 그런데 여러분 이것은 우리가 실무에서 불공이라고 입력하면 안 돼요. 여기서 매입매출전표에다 입력하면 안 돼요. 일반 전표에다 입력해야 돼요. 일반 전표. 왜 그러냐면 봐보세요. 왜 그러냐면 잘 보세요. 만약에 이걸 세금 계산서 수치에 따르면 불공이에요. 그렇죠? 이런 문제가 우리가 잘 안 나와서 이제 여기 실무에서 도전에서는 이 문제를 가끔 출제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세금 계산서를 수취하지 않았다 이 말이야. 세금 계산서. 만약에 세금 계산서 수취했다. 그러면 불공이라고 쓰면 돼요. 세금 수취를 안 했기 때문에 신용카드를 수취를 했고 뭐 나머지 현금 영수증이나 이런 증빙을 다른 걸로 했다면 이것은 일반 전표에다 입력하라는 거예요. 일반 전표에다가. 세금 계산서를 수취를 했다면 요거 매입매출전표 불공에다 입력하고 세금 계산서 수취하지 않았으니까 일반 전표에다 입력하라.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에 아주 많이 틀리는 문제예요. 가지급금으로 회계처리를 하래요. 거래처 코드도 입력하래요. 거래처는 오세정. 그러면 금액이 얼마인가 확인하고 갑니다. 이 노트북이잖아요. 네, 115만 5천 원이에요. 부가세 포함해서. 그러면 자, 일반 전표로 왔어요. 그렇죠? 일반 전표로 12월 13일 날 가지급금이라고 했고 여기에 거래처 반드시 걸어주라고 그랬어요. 그 다음에 신용카드로 했으니까 여러분 미지급금이고 삼성카드 반드시 걸어줘야 합니다. 거래처가 삼성카드라는 것도 주의해요. 대표이사의 개인적인 물품 구입은 매입세 공제 대상이 아니다. 세금 계산서를 수취하지 않고 신용카드 매출전표를 수취하였으므로 일반 전표에 부가세 포함해서 금액을 입력해야 한다라고 설명이 잘 되어 있습니다.
자, 방금 그 세 개를 입력을 하면 우리는 이제 감가상각 자산 그거 여기 들어오면 10월부터 12월 하고 여러분 여기 들어오면 여기 처음에는 요거 입력하면 여기에 빈칸이에요. 그래서 상단에 불러오기라는 메뉴가 보입니까? 불러오기 하면 이렇게 우리가 입력했던 것이 떠요. 이렇게. 그러면 6천만, 두 개 더하면 6천만 원이죠? 6천만 원. 6천만 원에 600만 원 이렇게 공고가가 6천만 원이 떠요. 이거 자동으로 들어오니까 뭐 문제 하나도 없어요. 여기까지는. 그리고 또 하나 뭐 작성하라 그랬냐면 부가세 신고서 작성하라 그랬어요. 부가세 신고서 들어가 보면 여러분 세금 계산서 수치 매입과 관련된 일반 매입이 있고 고정 매입이 있잖아. 그치요? 일반 매입이 있고 고정 매입이 있는데 우리 방금 그 고정 매입에 여러분 두 개 6천만 원이 여기에 들어와야 한다는 거죠. 이건 자동으로 들어오죠. 여러분 매입 매출표 입력했죠. 우리가 매입 매출표 입력했으니까 고정자산 코드 번호면 자동으로 여기를 들어오게 되어 있습니다. 됐습니까? 예, 여기까지가 우리가 문제 3번, 2번까지 끝났고요. 3번은 쉬었다가 하겠습니다.